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북부 지역의 폐교를 어떻게 다시 살릴까 이 고민에 대한 자료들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 네. 그 포천에서 열렸던 마을기획자 교육 관련 자료들이죠?
맞습니다. 보도자료도 있고 또 이 교육의 의미를 좀 더 파고든 칼럼도 있는데요. 특히 그 포천 호박마을 공동체 김윤순 씨 소감이 아주 인상 깊었어요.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요.
네네.
신나고 흥미롭고 새로움도 있었지만 갈 길이 멀고 험난함을 절실히 깨달은 2박 3일이었다. 하지만 우리는 그냥 하겠지요.
아, 정말 많은 걸 함축하고 있는 말이네요.
그쵸. 이 말 속에 담긴 어떤 기대, 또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의지 이런 것들을 좀 함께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 소감 한마디가 사실 이 폐교 활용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빈 건물을 어떻게 쓸까 하는 문제를 넘어서는 거죠. 공동체를 어떻게 다시 살릴 것인가. 뭐 그런 더 큰 질문인 거죠.
맞아요. 그럼 일단 이 교육 프로그램 자체부터 좀 볼까요? 포천에서 2박 3일간 진행됐고
네. 포천뿐 아니라 연천, 또 저기 안산 대부도에서도 오셨더라고요. 경기 북부 활동가들이 모인 거죠.
주요 활동들을 보니까 그냥 강의만 듣는 게 아니었어요. 뭐 건축 전문가 컨설팅도 받고.
맞아요. 폐교 활용 노하우 강의도 뵙고 심지어 사업 계획서 작성 같은 실습도 했고요.
아, 진짜 실질적이네요.
네. 그리고 성공 사례로 꼽히는 곳들, 예를 들면 춘천 5월 학교나 화천 신농학방 같은 곳도 직접 가봤다고 해요.
현장 견학 중요하죠.
근데 이제 그냥 둘러보고 끝난 게 아니라 다녀와서 스왓 분석이라든가 뭐 상권 분석 이런 걸 했다는 게 중요해요. 이걸 통해서 참가자들이 막연하게 아, 우리도 저렇게 해볼까?가 아니라 자기 지역 상황에 맞춰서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요인을 좀 냉정하게 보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도록 한 거죠.
아, 그렇군요. 바로 그런 구체적인 고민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그 김윤순 씨의 복합적인 소감이 나온 것 같네요. 신나고 흥미롭고 새로움. 이건 분명 교육을 통해 얻은 어떤 영감, 가능성 이런 걸 테고요.
그렇죠. 희망을 본 거죠.
근데 동시에 갈 길이 멀고 험난함을 절실히 깨달았다. 이 부분은 아, 이게 정말 만만치 않구나 하는 현실 인식이겠죠.
네. 칼럼에서도 지적하듯이 폐교 활용이라는 게 그냥 낡은 건물 예쁘게 리모델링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수십 년 비어있던 공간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흩어졌던 마을 사람들 마음을 다시 모으고 또 모두가 공감하고 참여하는 진짜 우리들의 공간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그 과정 자체가 사실 엄청난 에너지와 시간이 드는 일이죠.
아, 그게 바로 그 험난함의 구체적인 내용이겠네요.
네. 뭐 주민들 공감대는 어떻게 만들 건지, 또 실질적인 참여는 어떻게 이끌어낼 건지 이런 과제들이 산적해 있는 거죠.
듣기만 해도 쉽지 않은데요. 성공 사례들 뒤에는 정말 그런 치열한 노력들이 숨어 있었겠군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윤순 씨가 우리는 그냥 하겠죠 라고 말하는 그 의지. 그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결국은 희망 아닐까요? 폐교가 그냥 버려진 공간이 아니라 우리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믿음.
희망의 씨앗.
나오지만 첫째는 다양한 주체들의 협력, 흔히 거버넌스라고 하죠.
아, 거버넌스 구축.
네. 이게 그냥 뭐 회의 몇 번 하는 수준이 아니라 지자체, 교육청, 주민, 또 민간단체 같은 곳들이 정말 권한과 책임을 나누고 함께 결정하는 그런 틀이 필요하다는 거죠.
혼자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군요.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마을 기획자들의 전문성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요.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성공 사례뿐만 아니라 실패 사례에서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네트워킹 같은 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리고 또 아주 현실적인 문제인데 이런 폐교 활용 사업의 특수성을 좀 감안한 맞춤형 재정 지원이나 규제 완화 같은 제도적 뒷받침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아, 돈 문제, 규제 문제, 이것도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이게 단기 성과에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긴 호흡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민들 목소리를 계속 듣고 반영하는 그런 상향식 접근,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 지속 가능한 모델이 만들어지겠죠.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눠보니까 이 폐교 활용이라는 게 단순히 건물 리모델링 같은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서 정말 공동체 회복이라는 깊은 차원의 고전 과제라는 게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김윤순 씨의 말처럼 그 길이 험난하다는 걸 알면서도 나아가려는 그 의지 자체가 어쩌면 변화의 시작이 아닌가 싶네요.
맞습니다. 폐교라는 공간이 참 특별한 것 같아요. 과거의 기억도 있고 현재의 과제도 있고 또 미래의 가능성도 품고 있고요. 결국 그 빈 공간을 무엇으로 어떻게 채워나갈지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의지와 지혜에 달린 거겠죠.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오랫동안 좀 잊혀진 채 방치된 그런 공간이 있나요? 만약 그곳이 새로운 가능성을 품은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면 어떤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면 좋을지 한 번쯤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